지금 작업하고 있는데 이제 리오가 어떤 노래를 불렀어요. 리오, 다시 노래 불러봐.
아, 성현요, 기기그끄그.
Good morning입니다. 비카남편이에요. 지금 아침 일요일날 지금 일어나서 리오는 아이패드 갖고 놀고 있네요. 포즈가 <laughs> 어, Good morning.
Ой, ой. Hello. <laughs> I said hello.
비카는 아침 팬케이크를 만들고 있어요.
Chocolate pancake.
오, 이 비주얼은 좀 별론데 맛이, 맛있어요. <laughs>
Мам, посмотри.
이거
Mm, okay.
cut rope 게임이 있네.
Cutting rope. Cutting.
어, 좋아하네.
다시.
Again? Why there is so many um advertisement?
리오 이렇게 티, 제 거랑 비카 거 티,
Okay.
비카 거 티, 버터 바르는 초코 팬케이크.
Okay, can I go get my pancake, please?
음. 비카가 만드는 거 한번 볼게요.
<laughs> I'm just gonna get fork.
오,
Not really, I think. Maybe I.
네, 맛있어 보입니다. 이렇게 저희의 아침 모습입니다. 그러면 좋은 일요일 되세요.
Mm-mm.
바이바이. 지금 이제 리오가 어떤 노래를 불렀어요. 리오, 다시 노래 불러봐.
아, 서면나 지지지 짜자.
아,
아, 서면요, 기기그끄그. 아, 서면요, 기기기끄그.
저희 아침이, 저희 아침 항상 이렇네요. 아침은 누.
Лёва.
이, 이 편집 영상에 이 영상 담을게요. 바이바이.
아, 서면요, 기기기끄그. 아.
아, 죄송합니다.
Nansi ngwenyama bakithi baba.